훌륭해. 기초가 탄탄한 학생이야. 너 같은 사람만 있으면 내가 백 퍼센트 합격시키겠다.
아, 기분이 너무 좋네요.
어, 집중해.
네.
육십일 번. 어, 이 문제가 이의제기 해달라는 사람이 많아.
음.
근데 문제 제목부터 정리를 잘해야 돼. 관습법상이 관습법상. 그러니까 법정지상권이랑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랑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음. 옳은 거 찾으라 했단 말이지. 일 번은 무허가 건물도 다 되잖아.
네.
이거 없다 그래서 틀렸고, 가설 건축물은 건물이 아니니까 나대지랑 똑같으니까 될 일 없지. 문제는 삼 번이야.
네.
포기특약 나왔잖아요. 음. 그럼 법정지상권은 강행규정이라 포기특약이 효력이 없지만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은 특약으로 달리 정할 수 있으니까 포기특약 할 수 있단 말이야.
네.
근데 여기에 틀렸거든. 근데 수험생 입장에서는 삼 번까지 내려왔잖아.
네.
관습법상을 잊어버려. 머릿속에서.
아, 네, 네.
그러니까 문제 제목 항상 확인하면서 풀으라는 게 그거야.
아,
근데 관습법상 잊어버렸지.
아, 그래서 물음표 쳤구나.
그러면 공부한 사람은, 너처럼 공부한 사람은 어?
음,
법정지상권은 강행규정이라 포기특약 효력 없다. 이거 맞는데?
음,
라고 순간 생각해서 삼 번에 답을 쓰고 넘어간 사람들이 있어.
음, 음,
그래서 이 문제를 사 번 봤으면 맞출 건데 음. 삼 번에 관습법상을 잊어버린 상태로 어? 법정지상권은 포기특약 효력 없는데 옳은 거, 삼 번이 옳은 건데 하고 답 쓰고 넘어간 사람들이 있더라고. 그분들 중에 이걸 틀렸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럼 이제 이의제기 해달라고 하는데 음. 이의제기 했을 때 이 문장만 놓고 보면 이 문장은 맞는 거야. 음. 왜? 관습법상이란 말이 빠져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의제기가 되는데 음. 만약에 그들이 안 받아줄 거면 이 문제 제목이 관습법상이다. 음. 그럼 일 번부터 오 번은 다 뭐야?
관습법상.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인 거야. 음. 근데 일단 학생 입장에서는 뭐 어쨌든 결과가 한 문제라도 부족하면 지푸라기라도 붙잡아야 되니까 이의제기는 해야지. 음. 근데 이걸 제목을 관습법상에다가 항상 포커스를 두고 일관성 있게 지문을 처리하면서 내려왔으면 문제가 없었을 거야. 그럼 이제 사 번은 법정, 등기 없이도 그냥 외운 대로잖아.
네.
그냥 있다. 끝. 이렇게 된다고. 이거는 저당권. 틀린 거 찾으랬어. 이렇게. 자, 일 번은 물어본 게 실행비용 아니야.
네.
경매 실행비용은 최우선에서 받아.
음.
그래서 그냥 다 담보되는 거야. 자, 채권은 뭐든 상관없는 거고. 음. 삼 번에 경매인 될 수 있냐 그러면 돈만 있으면 다 된다.
된다.
어. 오 번은 부합된 물건, 돼지가 살찐 거 아니야.
네.
그럼 전에 있었던 후에 있었던 다 미친다.
미친다.
살찐 돼지. 이렇게 하고 풀었지?
음.
야, 육십삼 번. 대한민국 최초로 나온 문제야. 그냥 개념 물어보는 거.
아,
민법에 가로 놓기 처음 나온 거야.
네.
어. 여기 가로 안에 들어갈 거 찾으라는 거 아니야. 그러면 저당물이 멸실훼손, 공용징수 돼가지고 대신 생긴 게 있으면 거기서 받아와야지.
네. 음.
그거를 대신 생긴 거에 받는다.
네.
그래서 물상대위라고. 자, 틀린 거 찾으라고.
네.
자, 어, 일 번.
음.
와, 쉬운 문장 아니야. 일 번에서 물어본 건 이거야. 손해배상 청구권 일 년 내에 행사할 걸 요하냐 이렇게 물어본 거 아니야.
네.
음. 자, 일 년 제한은 점유 침탈로 인한 점유물 반환 청구 기간이지 음. 손해배상하고는 상관이 없어. 근데 이거 어려운 판례 지문이라 한 번에 처리 안 돼. 그리고 너처럼 물음표 딱 치고 내려가면 되는 거야. 음. 어. 두 번 읽을 필요가 없어. 음. 잘했어. 자, 이 번. 길 때는 끝에부터 항상 하는 거지. 반환 청구를 거부할 수 있냐 이렇게 물어봤네. 그러면 무슨 일이 있었는지 봐야지. 봤더니 보관을 위탁받았대. 그러면 이제 간접점유가 쟁점인 거야.
네.
유치권자로부터 유치물의 보관을 위탁받은 자. 그럼 유치권자가 얘한테 맡긴 거니까 얘는 간접점유자, 얘는 직접점유자. 그래도 여전히 유치권은 존재하니까 유치물 소유자한테 아, 나 못 돌려준다 라고 반환 거부 있다. 그 내용. 자, 삼 번은 유치권이 성립할 수 있냐고 그랬지? 근데 매수 청구 나왔지. 네. 그럼 매매대금이지. 그럼 매매대금은 유치권 없다. 그 문장이고. 사. 여기. 복수의 유치물 불가분성 문제야. 음. 유치물이 여러 개야. 그럼 그 각 부분으로 채권 전부가 담보가 되는 거야. 이것도 쉬운 문장은 아니야. 자, 이 문제도 쉬운 문제는 아닌데 요게 이제 우리가 수업할 때 이거 최근 다른 시험들에서 계속 나왔기 때문에 우리 시험 나올 수 있다.
네.
그래서 최근에 어?
음, 맞아요. 많이 얘기하셨어요.
우리 그 전범위 동형할 때 음. 답으로 했던 거거든. 기억났지?
네, 기억났어요.
훌륭해. 그러니까 이렇게 긴 문장들은 항상 끝에 물어본 것부터 정리하는 거라고. 음. 소멸 청구 물었어. 뭐에 대해서? 유치물 전부에 대해서.
전부.
뭐를 이유로? 일부에 대해서 음. 승낙 없이 대여했을 때. 음. 그럼 유치물이 여러 개일 때 일부에 대해서만 의무를 위반한 거니까 그 의무 위반한 그 부분에 대해서만 소멸을 청구해야지 나머지까지 다 청구할 수는 없다.
네. 없다.
그 이야기잖아. 마지막에 강조했던 게 답이 나온 거지. 음. 이거는 상급 문제야.
음.
이거는 상이야. 이런 문제들 보면 사례가 좀 길단 말이야. 음. 그러면 뭐에 관련된 문제인지를 찾는 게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 보기를 먼저 보는 게 좋다고. 그럼 보기에 눈에 들어오는 단어가 이거잖아. 대가 위험을 특약으로 정할 수 있냐고. 음. 그럼 위험부담 지문 아니야.
네.
그리고 얘는 불능을 이유로 해제할 수 있냐고 물어본 거고. 음. 수용보상금 청구권이 보이지? 음. 그럼 위에 무슨 사례가 나왔겠어? 음. 수용된 게 나왔을 거 아니야.
네.
그러니까 문제 안 읽어도 지문만 보고도 풀 수 있다는 거야.
네.
그럼 여기서는 단어 하나 하면 끝이요. 이거. 너는 왜 수용에다 표시를 안 했어?
이게 키워드 아니야, 이게.
네.
아, 수용됐구나. 그럼 둘 다 잘못이 없구나.
음. 음.
어. 그리고 옳은 거 찾으라 그랬어. 이렇게. 세 개 들어있는데 조합이 하나, 둘, 셋이야.
음.
그럼 기역에서 특약은 다 있다.
음.
왜? 계약법은 임의규정이라 특약으로 다 정할 수 있다.
네.
그리고 처리하면 되고. 음. 니은은 해제할 수 있냐? 어, 수용은 아무도 잘못한 사람이 없으니까 해제 사유가 아니다.
네.
그러니까 너는 니은이 백 퍼센트 틀린 게 확실하니까 내려가서 니은을 지운 거지.
음. 네.
아, 이런 수제자가 어딨냔 말이야. 그랬더니 그냥 답이 일 번이 나와버려.
네. 네, 맞아요. <laughs>
정말 브라보다.
네.
네가 올해는 내 대신 강의를 해라.
네.
어? 야, 진짜 훌륭하다 진짜.
네.
청출어람 청어람이다 진짜.
아, 진짜.
와.
<laughs> 네.
내가 지금까지 이십오 년 강의하면서 오늘처럼 이렇게 보람을 느끼긴 처음이다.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야. 자, 육십육 번은 계약 성립 옳은 거 찾으래. 자, 일 번에서는 계약이 즉시 성립하네. 근데 꼬셨네? 그럼 청약의 유인에 대해서 의사를 표시했어. 그럼 이게 청약이 되는 거지. 계약이 성립하는 건 아직 아니라고.
음.
자, 이 번은 발송한 때니. 그럼 승발이잖아.
네, 격승발.
어, 근데 둘 다 청약이잖아.
음.
그럼 도달해야지.
네.
어디서 발발이야?
음.
삼 번은 청약이 실효되냐, 효력이 상실되냐.
네.
근데 청약에 대해서 어떻게 했어?
음, 조건을.
조건을 붙여서 승낙했어.
음.
그럼 조건을 붙여서 승낙한 순간 청약은 실효돼.
네.
오, 그냥 맞아.
네.
나머지는 볼 필요가 없어.
음.
육십칠 번. 아, 주의. 아주 좋아.
네, 주의. 네.
동시행관계가 인정되지 않는 거.
음.
반대로 답하면 안 되니까.
네.
않는 거 찾으래. 그럼 우리가 외운 거에 다섯 개만 외우면 되잖아.
네. 네.
변제, 음. 변제 말소, 등기명령, 권리금, 토지거래허가, 경매무효. 무조건 그 중에 답이야.
네.
그랬더니 기억에 외운 대로 변제랑 음. 말소 나왔네. 동시행 아니고. 여기는 권리금이 나왔네. 동시행 아니고. 경매무효 나왔네. 동시행 아니고. 그래서 다 훌륭해, 훌륭해. 육십팔 번 합의해제 틀린 거 찾아라. 그럼 합의해제 나오면 일단 우리가 이자 없다, 손해배상 없다를 항상 먼저 찾기로 했거든.
네.
그래서 손해배상 없다. 아이, 틀린 거 고라 그러는데 일단 김새어.
음.
어, 답은 아니야.
음.
그리고 이자 나왔나 봤더니 이자는 안 보여.
음.
아, 그럼 일 번부터 하면 되는 거야, 이제.
네.
그지? 그래서 일 번에서는 등기 없이도 복귀되니, 그럼 해제든 합의해제든 해제나 합의해제 되면 소급해서 소멸하니까 등기 없이도 복귀해.
네, 네.
그리고 단 삼 번에 제삼자 해하면 안 되는 건 다 똑같으니까 삼 번에 물음표를 쳤네?
음. 네.
그러니까 해제로 제삼자 권리를 해할 수 없다는 규정.
네.
이것도 당연히 적용해야지.
음.
제삼자 해치면 안 되냐. 연쇄살인범이야? 제삼자를 해치게?
네.
어? 그거잖아.
네.
그럼 사 번은 그냥 계약법 상식이야.
음.
합의 해제를 무효화시키고 다시 없던 걸로 하고 다시 그 계약을 부활시키기로 약정하는 거.
음.
둘이 합의되면 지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지.
음.
왜 효력이 없어 이게.
음.
당연히 있는 거지. 그냥 계약 자유의 원칙.
음.
기본 문장이야. 이거 무슨 대단한 판례 사안이 아니고.
네.
음. 야, 이게 또 이제 압권이란 말이지.
네.
어, 이것도 요령껏.
음.
지금 딱 보니까 요령껏 잘 풀었어. 얘는 예약 완결권이 보이지.
음.
그럼 예약 완결권만 표시하고 옳은 거 찾으라고 했구나 하고 그냥 풀면 되는 거야. 예약 완결권 문제구나. 그럼 우리가 예약 완결권 공부할 때 일 순위로 외운 거.
음.
기간 지나면 무조건 소멸한다. 그거 먼저 찾으라고 그랬잖아.
그쵸. 네, 네.
그랬더니 니은에 예약 완결권 소멸하냐 그랬지.
음.
근데 기간이 지났지.
네.
그럼 무조건 소멸하지.
소멸한다.
그럼 니은이 백 퍼센트 틀렸잖아.
네.
그래서 내려가가지고 니은을 지웠네?
네.
와, 이런 훌륭한 제자가 있다지. 그럼 기역하고 디귿 중에 하나만 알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랬더니 기역에 자, 행사기간 제한 없다.
음. 음.
제한 없이 정할 수 있다.
있다.
맞네? 끝.
요거는 근데 몰랐는데 그냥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너는 신 내렸다니까 그날. 응? 손에 신이 내린 거야 진짜로.
네.
그냥 애매한데 다 맞은 거잖아 지금.
그쵸.
애매한 거를.
그죠.
그게 사실 그게 실력이야. 이게 평소에 연습할 때 그렇게 푸는 게 몸에 배어 있다 보니까 답에 근접하는 거라고.
음.
그래서 문제 푸는 요령을 배워야 돼.
음.
그게 중요하다고 진짜. 담보책임. 옳은 거 찾으래. 일단 이런 문제들이 안 외운 게 섞여 있어.
음.
그런 애들은 무시하면 되는 거야. 외운 거 찾게 항상.
음. 네, 네.
기억. 얘는 외웠지. 경매 나왔잖아.
음.
그럼 경매는 권리하자만 적용되지.
음.
물건의 하자는 적용 안 되니까.
음.
그럼 특정물 하자. 물건의 하자잖아. 그럼 적용되지 않는다.
음.
처리됐지.
네.
이 번에 종류물 이런 거 처음 보잖아.
네.
내려가는 거야. 패스.
음.
그 다음에 여기 일 년 나왔지. 일 년.
음.
일 년. 근데 목적물의 하자.
음.
물건의 하자지. 그럼 일 년이 아니라 육 개월이지.
네. 네.
이건 외운 거고.
네.
자, 사 번은 대금 감액 청구할 수 있냐 그랬지.
음.
일부 멸실.
음.
이거 조심하라 그랬잖아. 이거를 일부 타인으로 잘못 읽으면 안 된다고.
네, 네.
어? 일부 멸실된 건 수량이 부족한 건데. 음. 그럼 일단 선이라 해야지.
선이
그럼 선이면 대금 감액 있지.
따.
딱 맞지. 아, 옳은 거. 일부 멸실, 수량 부족, 선이 있다. 끝. 이렇게. 이 문제는 이 번하고 요 오 번 문장이 이십 년에 한 번 나오는 문장이야.
음. 어.
그리고 냉정하게 얘기하면 이 두 문장, 요 특히 오 번 지문은 시험범위가 아니야.
음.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을 맞출 수 있으려면 너처럼 음. 외운 지문 찾는 게 습관이 돼야 돼.
네.
모르는 건 넘어가는 거.
음.
그게 이제 앞으로 공부할 사람들도 명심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고, 그거를.
음.